어제 시간에 이어서 어, 또 강의를 진행하겠습니다. 자, 우선 오늘부터는 저 동작을 직접 해보는 것으로 하고, 자, 수박춤과 수박의 관계에 대해서는 어, 저번 시간까지 설명을 드-, 드렸습니다. 어, 어떤 지역성, 어, 그 주변 상황을 충분히 알고 있으면 어, 이 어떤 종목, 이 종목 그러니까 어, 고유한 문화를 이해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자, 수박춤을 하기 위해서는 우선 어, 두 사람이 필요합니다. 어, 더, 더 있을 때도 있어요. 자, 혼자 할 때 어, 그걸 동무라 하고, 두 사람이 할 때 대무라 합니다. 그리고 어, 단천에서 직접적으로 전해지진 않았는데 북한 저 평안도 자강도에서 발굴된 것을 북한에서 이 공연 작품화 할 때 그거는 군무, 그러니까 여러 사람들이 이렇게 합니다. 어, 갑옷을 입은 상태에서 여러 사람이 어, 군사들이 자기 옆구리를 친다든지 땅을 밟는다든지 어, 하면서 그렇게 어, 행위를 합니다. 어, 북한 쪽에서는. 어, 자, 우선 수박춤에는 세 가지, 동무, 대무, 그리고 군무, 크게 세 가지로 구분이 되고, 자, 소도구가 필요합니다. 어, 이게 무용화된 것이기 때문에, 어, 그런데, 자, 저 예전에 그 저 함경도에서 할 때는 그냥 저 지프로 했겠죠. 주변에 흔한 게 그건데, 저 김달순대 압록강을 건너서 저 장백, 장백 쪽으로 이주한 이후에는 만주에서 나는 그 울로초라는 게 있습니다. 그거는 만주에는 그 흔한데, 어, 그 울로초로 치마를 해서 입고, 어, 무자와 악사가 이제 알몸뚱이로 춤을 추는 거예요. 어, 그래서 좀 원시적이다, 어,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자, 치마를 만들고 그 다음에 어떤 경우에는 그, 그거로 모자도 이렇게 만들어 쓰기도 해요. 어, 그거는, 어, 저 기회를 봐서 소개해 드리고, 그 다음에, 어, 무자가 춤을 출 때 악사가 장단을 넣겠죠. 어, 그때, 어, 뭐 그것도 특별한 건 아닙니다. 저 함경도 쪽에 전해진 건 돈돌라리, 돈돌라리 할 때 그 큰 바가지에 물 담아 놓고 저 작은 바가지 엎어 놓고 이 치지 않습니까? 아, 그것과 거의 똑같아요. 똑같고, 자, 칠 때, 어, 이런 어떤 저 막대기, 막대기 두 개로 치거나, 어, 치거나 그렇지 않으면은, 어, 없을 때는 그냥 손으로, 손으로 쳐도 됩니다.
어, 저 연변 작가협회 그 시인이셨는데 김용칠 선생 증언에 의하면 어, 함경남도 출신으로 그 김만석이라는 분이 있었고, 어, 자기가 어릴 때 어릴 때 그 본 바에 의하면 이런 짝대기 끝에 이 감자를 끼워 가지고도 이렇게 쳤다고 해요. 자, 장단은 어, 저 동살풀이 어, 뭐 비슷하다고 합니다. 사 번의 사박자고, 어, 북한에서 전해지는 어, 안단무, 안단무에 서 있는 그 안땅 장단과 어, 거의 흡사합니다. 안단무는 저 일제강점기 그 최승희라는 그, 어, 저 유명하신 분이죠. 그 동방의 무희라고도 불렸었는데 그분이 어, 정립한 그 최승희 무용 체계에 이 저 수박춤의 일부가 포함되어 있고, 어, 지금은 그 안땅 장단으로 추니까 그 장단이 이름이 이 종목의 명칭이 되었어요. 그래서 안단무라고 해서 북한하고 중국 조선족 이 무용학계에서는 이 널리 어, 지금 행해지고 있습니다. 자, 수박춤은 동무, 대무, 군무로 나뉘어진다. 자, 그 다음에 무자와 악사가 어, 있어야 되고, 자, 복장은 어, 이게 남성무입니다. 여자들이 하는 게 아니에요. 자, 웃통을 다 벗고 어, 하의도 다 벗습니다. 물론 팬티는 뭐 입겠죠. 그리고 어, 지피나 그 만주 지역에서 나는 울로초로 치마를 만들어서 우선 한다. 그 다음에 이 신발을 이렇게 신지 않고 어, 맨발로 합니다. 맨발로 자연 그대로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어, 악사는 어, 물, 물, 물을 담은 그 함지박, 함지박이 필요하고 이런 어, 짝대기 두 개가 필요하다. 그리고 어, 이 소도구죠. 그리고 복장 소도구 얘기했고, 그 다음에 장단은 어, 저 사 번의 사박자, 어, 단순합니다. 쿵떡 쿵떡 쿵 쿵떡 쿵떡 쿵 쿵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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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자, 그런데 이 수박춤은 일반적인 그런 어떤 어 그러니까 저 해방을 전후해서 정립된 이런 저 무용, 뭐 전통 무용이라고도 합니다만은 그것과 조금 다른 게 있어요. 어떤 부분이냐면 즉흥성이 강합니다. 이 무자가 저 무용이란 건 그렇잖아요. 장단을 치면 그 장단에 맞추어서 이 해야 됩니다. 동작을 처음부터 끝까지. 어, 그 장단과 저, 저 별개로 이게 저 춤을 추는 사람이 자기 마음대로 하면 이게 안 되는 거예요. 그런데 수박춤은 그렇지 않습니다. 수박춤은 장단보다 무자가 행위하는 게 우선이 되고, 이 악사가 장단을 치는 것은 그걸 보조하는 거예요. 보조하는데 어, 무자가 이 춤을 추다가 꿍떡 꿍떡 꿍 동작을 하다가 표정을 하지 않습니까? 입을 옆으로 짠다든지, 그렇지 않으면 뭐 어, 동물 소리를 모방을 한다든지, 어, 그럴 때 그런 게 이제 즉흥적인 것인데, 그때는 이 장단을 죽여줘야 돼요. 계속 쿵떡 쿵떡 쿵, 이 사 분의 사 박자로 가는 게 아니고 그냥 뚱뚱 뚱 뚱 뚱. 악사가 이제 무자를 쳐다보고 쳐다보고, 예? 어, 쳐다보고 장단을 좀 이렇게 저 쉬어, 쉬어줘야 돼요. 어, 그리고 무자가 다시 어느 시점에 이제 그, 어, 이제 장단이 들어가야 되는 동작이 있으니까, 아, 그걸 할 때, 아, 악사가 또 맞춰서 이렇게 같이 치는 거예요. 자, 그래서, 어, 무자의 즉흥성이 강하다. 그리고 이 장단은 좀 보조적으로 따라가는 것이다.